안녕하세요. K-웨더 기상캐스터 황지영입니다. 봄꽃 나들이하기 좋은 주말입니다. 새벽 사이 황사가 북한을 지나 우리나라 상공을 통과하면서 현재는 경상남도 일부 지방에 옅은 황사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황사는 북풍을 타고 빠르게 동해상으로 빠져나가면서 영향권에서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또한 현재 동해안 일부 지역에서 떨어지는 약한 빗방울도 아침에는 모두 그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나들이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다만 전국에 메마른 날씨가 이어지고 있고 강원 영동과 경북 동해안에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고 있으니까 나들이 하실 때 불조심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북서쪽에서 남동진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으면서 전국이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다만 남해안과 제주에는 안개가 끼어있는 곳이 있는데요. 아침에는 사라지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낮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서울, 대전 육 도, 대구 십 도로 시작하겠고요. 낮에는 서울 십팔 도, 대전, 대구 십구 도, 부산 십육 도로 대부분 이십 도를 밑돌겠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일교차는 크니까 건강관리 잘 하셔야겠습니다. 현재 해상을 중심으로 강한 바람이 불면서 동해 중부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물결이 이에서 삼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또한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음 주에는 비 소식이 잦습니다. 월요일에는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강원 영동 지역에서는 화요일까지 이어지겠는데요. 특히 비와 함께 바람도 강하게 불겠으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어 금요일에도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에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 K-웨더 기상정보였습니다.